여기는 오랜 전통이 살아 숨쉬는 양주시 은현교회입니다. 오늘은 이곳 이 층 예배당에 새로운 변화를 더하는 날입니다. 아침 햇살이 교회 지붕 위로 막 올라올 무렵 베스트폴딩도어 시공팀이 조용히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이 층 예배당은 평소엔 거의 사용하지 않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교회에 큰 행사나 특별 예배가 있을 때면 이곳은 일 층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통합 예배당이 되는 곳이죠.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의 핵심은 닫아두면 조용히 분리된 공간, 열어두면 하나가 되는 예배당이었습니다. 시공팀은 바닥을 파는 방식 대신 알루미늄 통바를 먼저 대고 그 위에 폴딩도어 프레임을 올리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정확한 수평이 생명인 까다로운 작업이었지만 베스트폴딩도어 시공팀은 노련한 손길로 통바를 정확하게 고정시키고 프레임을 빈틈없이 맞춰나갔습니다. 그런데 이곳 폴딩도어에는 유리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MDF 합판이 선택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예배와 찬양 시간에 마이크로 나오는 강한 음향이 유리에 반사되면 울림이 커지고 심하면 유리 파손 위험까지 있다는 목사님의 세심한 판단 때문이었습니다. 따뜻한 질감의 합판은 예배당 분위기와도 더욱 잘 어울렸습니다. 설치가 끝나고 문이 닫히자 공간은 한층 단정하고 차분해졌고 문이 열리자 예배당 전체가 시원하게 이어지며 마치 새 건물처럼 산뜻해졌습니다. 교회 직원들은 기대 이상의 만족을 표했고 목사님은 직접 휴대폰을 들어 시공 과정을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
목사님, 마음에 드세요?
네, 네, 은현교회에 폴딩 도어가 설치가 됐습니다.
네. 네.
아, 생각보다 훨씬 더 어, 이쁘게 됐는데요. 제가 지금 닫혀 있는데 어, 이, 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네.
와, 교회가 너무 멋있어졌어요.
<laughs> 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은현교회 사람들 많이 와야 되겠는데요.
네, 이, 그 은현교회로 많이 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은현교회만의 장점 한 가지만 얘기해 주세요.
네, 사랑이 많고요, 은혜가 많고요, 또 말씀으로 어, 행복하고 기쁜 교회입니다.
네, 네.
같이 어, 말씀으로, 찬양으로, 기도로 어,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닫으면 고요하고 집중되는 공간, 열면 모두가 하나로 연결되는 넓은 홀, 예배와 사역의 흐름에 맞춰 공간이 자연스럽게 바뀌는 구조, 닫을 때 찾아오는 편안한 안정감, 그 흐름 속에서 은현교회 예배당은 더 밝아지고 더 산뜻해지고 더 따뜻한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행복이 열려요.